이더리움, 우리가 많이들 알고 있는 종목이죠. 흔히들 말하는 코인 3대장 중에 하나의 종목입니다. 이 이더리움, 이제 코인 시즌2가 시작되면서 크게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앞으로 대부분의 코인들이 더 상승을 할 건데 얼마나 더 올라갈 것이고 올라간다면 어디서부터 탑승을 시작해야 되는 걸까요? 이거 많이들 궁금하시잖아요. 저는 여기 전고점을 뛰어넘을 수 있고 그 후에 약간의 조정이 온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유, 제가 지금부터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나씩 낱낱이 파헤치면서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차트 분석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교육 자료가 필요하시거나 실시간 타점 또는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7번 남겨주시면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100% 무료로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어요. 무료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신 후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산타클로스수익의 루돌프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들께 따끈한 수익 안겨드리려고 선물 하나 들고 왔어요. 오늘 제가 들고 온 선물은 이더리움입니다. 자, 이더리움 시총 630조인 코인이에요. 삼성전자 시총이 442조인 것을 생각하면 굉장히 높은 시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마스터카드 시총까지도 뛰어넘었죠. 자, 이 이더리움이 오늘 덴쿤 업데이트를 완료했어요. 이더리움 확장성 개선이랑 가스비 절감을 위해서 실행된 거죠. 이 호재가 오늘로서 소멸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추가 상승도 가능하지만 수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면서 여기서 횡보 또는 단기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날봉 차트예요. 여기서 지그재그로 조정을 끝내고 횡보하듯이 바닥을 다져준 후에 갑자기 엄청난 슈팅을 보여줬죠. 자, 그럼 여기다가 채널을 한번 그려서 분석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채널을 그리게 되면은 여기 중앙선 부근을 완벽하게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하단선 부근까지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을 시도하면서 상단선을 찍었고 여기 중앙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그때부터 어마어마한 슈팅을 만들어줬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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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매물대가 몰려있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서 바닥을 한번 다져주고 올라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상황인데요. 지금 쭉 올라가다가 여기 전고점, 그러니까 아주 큰 저항대를 앞에 두고 지금 머뭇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저는 지금 그렇게 뻔하게 하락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올려준 후에 조정을 받을 것 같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하모닉 패턴인데요. 옆에 보시면은 alternate bat이라는 harmonic 패턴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걸 차트에 똑같이 그려보게 되면은 자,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 그림의 끝점이 전고점을 뛰어넘은 상황에서 마무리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현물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가지고 계신 물량 쭉 들고 가다가 수익 실현 해주시면 되시고, 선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서 매도 포지션을 한번 들어가게 되면은 레버리지 5배만 하더라도 최소 150%에서 250%까지는 수익률을 기대해봐도 좋기 때문에 선물하시는 분들 또한 진입 시도를 한번 해봐도 좋겠죠. 자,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하모닉 패턴 특성상 패턴이 완성된 직후에 가격이 반전하지 않는다면, 즉 여기서 하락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위로 크게 상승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점 꼭 주의해 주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죠? 대응!
대응입니다. 대응은 필수예요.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시장 상황에 맞게 시나리오를 변경을 하고 대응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의 지갑 또한 점점 두꺼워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직장, 집안일 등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계속 차트를 들여볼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 혹은 스스로 공부를 하기 위해 교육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7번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교육 자료와 함께 실시간 타점까지 드리는 공부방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100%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만약 100% 무료가 아닐 경우에는 제가 현금 1억 제가 바로 쏴드릴 테니까 무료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신 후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